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추울까 싶어서 완전 무장해가 나왔습니다. 제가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혹시라도 생각날 때마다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게 장기침이 지금 한 달 넘게 가는데 혹시나 싶어 코로나인가 싶어 검사해봐도 아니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사랑이 필요합니다. 예. 자, 백오십사 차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네. 우리들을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예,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안의 세속주의, 인본주의, 교권주의, 배금주의, 형식주의를 용납했습니다. 주님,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사람들, 주의 백성들을 또 주의 종들을 만나볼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기도 제목이 해당이 되어서 다시 한번 기도 제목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아직까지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였습니다. 세속화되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온갖 악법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또 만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였습니다. 주님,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짖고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시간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주의 백성들이, 주의 종들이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교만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마음이 높아져 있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 기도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찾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유와 대한민국의 땅을 고쳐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이 땅의 죄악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다 이 지경이 되었는지 너무나도 아버지 앞에 송구합니다. 아버지, 교회 안에가 너무나 아버지 세속주의로 변해버렸습니다. 너무나도 인본주의로 변해버렸습니다. 아버지, 교권주의 앞에, 또한 아버지 배금주의 앞에, 또한 아버지 너무나도 형식주의를 용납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 죄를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백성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을 바라봅니다. 이 땅에 아버지 얼마나 이 거짓의 영이 난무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백성들이, 주의 종들이 이 상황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 너무나도 아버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너무나도 어둠의 영이 얼마나 쌓여 있습니까? 아버지, 그럼에도 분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갖 악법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아버지, 온갖 악법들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죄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교회가 아버지 너무나도 우리가 바라볼 때 아버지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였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한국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